아니 사실은 구백만 원밖에 투자 안 한 거니까 칠천오백이면 잘 받았죠 뭐. Hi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덕이는N잡러 유재덕입니다. 여기는 홍천, 강원도 홍천 산이 갈마곡리에 있는 주공 일 차 아파트에 왔어요. 싱그러운 초겨울 아침 맑은 공기 좋았습니다. 럭셔리 단지는 아니지만 홍천 군민의 사랑을 가득 받고 있는 선호 단지랍니다. 오늘 덕이가 이곳에 온 이유 뭐냐면요. 저 주택임대사업 하는 거 아시나요? 아시죠? 이 단지에 총 열두 채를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그중 한 곳의 임차인분이 저한테 어느 날 연락을 주셨답니다. 오랜 기간 전세계약을 갱신해 오시며 제 집을 아끼고 가꿔주셨던 임차인분. 오랜 세월 정도 많이 드시고 집이 마음에 드셔서 제 집을 사고 싶으시다네요. 아유, 당황스러운디요. 하지만 덕이는 팔 생각이 없었답니다. 속 한번 안 썩이고 항상 효자 노릇 해주던 주공 일 차 아파트. 널 이대로 보내려니 마음이 아파. 안 돼. 하지만 임차인분의 추억과 인생이 가득 차 있는 그 공간. 저는 어쩔 수 없이 마음을 정했답니다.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게 주변 시세에 맞춰 매매하기로 했어요. 결정하고 나니 음, 후련하네. 음흠, 음흠. 시원 섭섭한데 돈 받고 나니까 시원한데요? <laughs> 저에게는 재산의 일부분이었지만 임차인분께는 인생의 큰 부분이셨을 거니까 여러분도 항상 명심하세요. 중요한 결정 내리실 때 나보다 먼저 타인을 배려한다면 항상 옳은 일이 된답니다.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절 교육시키실 때 공부 잘하란 말씀은 안 하셨지만 조금 하셨나? 항상 스스로 결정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하도록 그렇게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게 보장해 주셨답니다. 중학생 때 학원 과학시간 땡땡이 치다 걸렸던 적이 있어요. 상습적이면서도 다른 애들까지 선동해서 나쁜 짓이었죠. 하지만 좁혀지 않으시고 스스로 반성할 수 있게 시간 주시고 믿고 맡겨주셔서 덕이는 마음껏 지금까지 활약할 수 있었답니다. 덕분에 저는 아주 당당하게 산답니다.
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더 크고 강해지는 것을 느껴요. 이 집을 이천육 년에 이천구백만 원 주고 샀어요. 그중 이천만 원은 국민은행에서 주택기금 대출 저리로 빌려줬죠. 취득세 면제도 잘 받았고요. 실제 제 돈은 구백만 원밖에 투자 안 했답니다. 헐. 그리고 나서 월세도 받고 전세도 받다가 십오 년이 지난 오늘 드디어 팔게 되었답니다. 헤헤. 매매가 칠천오백만 원. 따단! 이십 년 동안 대출금을 어떻게 갚냐? 했는데 어느덧 십오 년이나 갚아서 뭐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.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받고 양도세도 얼마 안 냈답니다. 전셋돈 빼드리고도 많이 남았어요. 개꿀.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야 몇천 별거 아니겠지만 투자를 적게 한 이번 일은 굉장한 수익입니다. 이십오 살 어린 사회초년생 시절에 덕이 모두가 힘들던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 시절 하루가 멀다 하고 티비에서는 일본 부동산 폭망 다큐를 보여주고 전국적으로 미분양 속출, 반값 분양까지 있을 정도로 전 세계가 불안에 떨던 그때를 기회 삼아 적극적으로 투자했던 덕이. 제가 혼자 남달라서 한 건 아니고 작은 아버지와 큰 누나도 각각 열 채 넘게 사셨고 저도 용기 내서 함께 시작했었죠. 그렇게 서로 돕고 힘내서 어려운 시절 이겨내고 홍천에서 시작한 제 주택임대 사업은 서울, 강원, 충청, 전라, 경상, 제주도까지 전국의 거점에 제 사업을 확장하였답니다. 그렇게 저는 십오 년 넘게 나름 성공적으로 주택임대사업을 경영해 오고 있답니다. 예예. 시골에서 소소하게 시작했지만 덕분에 시장을 이해하는 감각이 생겨 나름의 방식으로 주택시장을 이해하게 되었답니다. 한두 번 작은 고비도 있었지만 잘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있어요. 덕분에 어딜 가든 집 사고 차 사고 뭐 그런 게 두렵지 않아요. 캐나다에도 집을 살 정도로 쭉쭉 뻗어나갔답니다. 그 모든 시작은 아름다운 이 고장, 아름답고 포근한 저의 고향 홍천. 여러분, 투자 관심 많으시죠? 제가 오늘 드릴 조언은 여기가 좋으니까 여길 사시라! 뭐 이런 게 아니고 남들이 다들 노리는 곳에 가서 못 사고 울지 마시고 당신 주변에 가능한 곳을 관심 있게 바라보시라. 투자의 기본 중 기본 아닐까요? 내 주변도 이해 못한 그런 사람이 모르는 곳에 가서는 더 잘 모르겠지요. 영혼 없이 남들 하라는 대로 해도 되긴 되지만 한 번뿐인 내 인생인데 그리 살면 무슨 재미? 관심을 가지고 생각하고 분석해 보는 것을 즐겨보세요. 내 계획에 맞아 떨어지는 그 순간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요. 개꿀! 이익보다는 따뜻한 마음 잊지 마세요. 안녕! 바이바이!